네, 여러분, 이거 뺐어요. 근데 어떻게 됐냐고요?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일단 이거 배터리가 빠지지 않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빠지지 않게 보호해두고 어떻게 됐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우와, 배터리 고정하는 곳이 이렇게 돼가지고 다시 하고 됐어요. 이 상자도 선물 받은 거예요. 제가 선물 받은 상자에 이렇게 넣어놓은 거고요. 나나. 이렇게 넣고, 아이씨, 이렇게 해서, 아이, 어려워 이게. 아, 분해를 하면 되겠네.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쑤셔서 넣은 다음에 여기 이거 쑤셔서, 죄송합니다. 쑤셨습니다. 지금 다 튀어나와요. 쑤셨습니다. 제가 되게 지금 귀찮아. 지금 짜증나. 예, 안에 선물이 다 들었고요. 이것도 선물이에요. 이것도 선물이에요. 뻥이에요. 이거 제가 가져왔어요. 오늘도 얼굴은 없이 손으로 했지만 괜찮죠? 얼굴은 조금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죠? 재밌었고요. 저도 택배 처음 받아가지고 진짜 좋았어요. 똑똑 택배 왔어요. 무슨 택배지? 그랬어요 지금. 에이, 저거님 택 맞죠? 네, 이랬거든요. 여기서 내 택배인가? 이러고 떴거든요. 아니, 내 택배인 거야. 아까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큰, 이렇게 작은 데에다가 왜 이거. 아, 여기다 그냥 폰을 넣어놓지 진짜. 진짜 뭘 갖고 싶은데 이걸 버리고 올게요, 여러분. 이거 뭐. 저는 아카폰 중에 다 갖고 싶어요. 아카폰 전부 다. 애기, 우키, 그 다음에 요요 갖고 싶어요. 이거 갖다 드럼에 이것도 되겠다. 자, 오늘은 드럼실을 할 거예요. 뻥이에요. <laughs> 여러분 안녕.